안녕하세요. 예하예하예요. 오늘은 초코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? 고고! 재료 소개를 할게요. 초코쿠키 믹스, 계란 1개, 버터 60g, 믹싱볼과 주걱 이거입니다. 진짜 이게 이렇게 많이 나오나? 으야! 응? 돌? 왜 돌이 나오지? 이야, 계란찜 먹자. 여러분들 버터는 이렇게 많으면 조심해주세요. 접시도 빠지지 않게. 의자 치우고 이제부터는 계란이다! 이렇게 서서 하는 게 편하군.
이 초코가 들어가면 쫀득쫀득한 간 디저트.
다 됐는지 모르겠네. 이거 다 내가 섞은 거라고? 어메이징! 이제 이거를 만져서 동그라미로 만들어 줄게요. 이야, 이 정도면 되나요?
이렇게. 너무 큰데요?
이 정도면 되나요?
조금만 더 해봐요. 그 두 개를 합해봐.
<laughs> 이 정도면 되나? 야! 구우면 이게 점점 커져요?
조금 커져.
저요? <laughs> 조금 있고 조금이 않을 거야. 조금이 않을 거야. 아. 하트! <laughs> 너 쳐야 되잖아?
응, 됐어, 됐어. 아주 적당해.
나 지금 봐봐. 뿌이, 삐, 삐 이렇게 하고 있어. 그리고 또 이렇게, 삐, 이렇게.
응, 맞아.
야, 엄지손가락, 왜 너는 그 자리에서 쫓겨나니? <laughs> 엄마 여기다가 반짝반짝도 넣어주세요.
반짝반짝?
응.
그 뭐야?
다이아몬드 이렇게 있고 연노랑색으로 돼 있는 거. 잘 만들었다고 그렇게 해주세요. 아니면 최고.
반죽 다 채. 깔끔하게 하니까 이 정도면 다 먹었다.
너 아이스크림 먹는데 3분 30초밖에 안 걸렸어. 말이 돼? 아이스크림 하나 먹는데 3분 30초가 말이 돼? 어?
<laughs> 짜잔! 완성! <laughs> 맛있어요. 저는 노란색이랑 빨간색을 좋아해요.
갑자기?
<laughs>
다음엔 뭘 또 만들어 볼까?
그러게 엄마. 맛있어, 맛있어.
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돼, 안 돼.
아니야?
이거 아껴 먹을 거야.
아, 그래?
너무 맛있단 말이야.
알았어.
엄마, 근데 이게 신기한 게 겉에는 바삭바삭한데 안에는 부드럽다.
응. 약간 촉촉한 초코 쿠키가 됐어.
여기랑 여기랑 여기는 딱딱한데 이 안에는 다 부드럽다, 그치?
응.
발라준 것도 쿠키 같다.
그지?
응. 여러분도 초코쿠키 만들어보세요. 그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